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어, 일하고 있는 소믈리에 임소입니다. 내추럴 와인을 좋아합니다. 저는 지금 알자스에서 살고 있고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소믈리에 분들보다는 알자스 와인에 대한 접근성이 조금 더 어, 좋겠죠. 그래서 저번에 어떤 분이 알자스 와인 좀 소개시켜 달라고 했던 댓글이 있어서 오늘 어, 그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어, 알자스 와인은 바로 어, 제하흐 슐러입니다. 어, 이거를 슈엘러 이렇게 읽기도 하는데 현지 발음으로는 어, 슐러 이렇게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알자스 와인은 좀 독일이랑 가까워가지고 같은 프랑스 사람들끼리도 이 발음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자기들 나름대로 어, 발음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발음이 뭐 틀렸니, 이게 맞니 이런 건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프랑스 사람들도 어, 제각각 발음하니까요. 그냥 편한 대로 발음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원래 발음을 슐러 이렇게 읽는다고 한다는 거. 이 제라는 이 집에서 이제 처음으로 어, 이 도멘을 만든 사람, 할아버지급 되는 어, 그런 분이시고요. 팔십 년대 초반에 이렇게 와인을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이 당시에 브루노 슐러, 현재 와인 책임자인 브루노 슐러는 한 열여덟 살 정도 돼서 아버지랑 같이 그렇게 와인을 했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제라 슐러 et fils, fils가 아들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제라 슐러랑 이제 아들이랑 같이 하는 domaine이다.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는 이제 브루노 슐러가 이 domaine의 책임자인데 아들이랑 같이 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 행사장 보-, 가보면은, 어, 브루노 슐러 아저씨 말고 그 아들, 굉장히 어린 아들이 와서 이렇게, 어, 서비스를 하고 와인 tasting 시켜주고 하고 있는 거 가끔 볼 수 있어요. 어, 현지에서는 브루노 슐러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요. 이 지금 현재 책임자 이름을 따서 두 개 다 맞는 말이에요. 도멘 이름이 제라 슐러고 생산자 이름이 브루노 슐러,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알자스에는 거의 삼백 개 넘는 와이너리들이 있어요. 대부분의 와이너리들 그리고 와인 애호가들이 인정하는 게 이 브루노 슐러는 이 알자스 업계에서 내추럴 biodynamic 쪽에서는 선구자 역할을 한다라고 누구나 인정하는 domaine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면 오늘 저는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 Raisins 책이에요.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쪽으로 어플리케이션을 찾아보면은 Raisins이라는 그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이게 뭐하는 어플리케이션이냐면은 각 지역에 그 내추럴 와인을 살 수 있는 와인샵 혹은 내추럴 와인 와인바, 내추럴 와인을 많이 판매하는 레스토랑 이런 거를 소개시켜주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자, 이 책은 그 어플리케이션에서 어, 백 가지, 어, Grands Vins, 그러니까 백 가지 아주 훌륭한 내추럴 와인들을 소개시켜 놓은 책인데요. 책을 보시면은 첫 번째 우연찮게 연 페이지가 옥타방이 바로 나오죠. 프랑스 전역에서 유명한 내추럴 와인 메이커들이 굉장히 많이 소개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생산자들이, 어, 만들고 있는 여러 가지 cuvée 중에 가장 좀, 어, 소개시켜주고 싶은 거 혹은 뛰어나다고 생각되는 cuvée들이, 와인들이 이렇게 한 병씩 소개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 보시면은 알자스 같은 경우는 한 네, 네 가지 domaine이 소개되어 있어요. 어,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어, 브루노 슈엘러고, 두 번째가, 어, 파트릭 메이에르고, 세 번째가 요즘 신진 거물 도멘 카테린 리스, 여자분이 하시는 domaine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마르 드레이에, 이렇게 네 가지 domaine이 알자스에서는 굉장히 훌륭한 내추럴 와인을 만드는 domaine이다, 대표적인 domaine이다 라고 소개되어 있어요. 브루노 슐러라는 domaine은 꼴마르에서 남서쪽에 위치해 있어요. 사실 알자스에서는 꼴마르 근처에, 꼴마르 남쪽 지역에, 어, 굉장히 유명한 domaine들이 다 포진해 있는데요. 이 집은 거의 십 헥타르 정도 규모의 땅을 가지고 생산을 하고 있고, 어, 두 가지 Grand Cru 밭과 그리고, 어, 일 헥타르 피노누아, 자, 아주 소량 피노누아 생산하고 있고, 이 아빠 시절부터 거의 화학물질을 안 쓰고 와인을 잘 만들기로 유명해서 그 땅을, 건강한 땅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브루노 슐러가 유지하고 있는 domaine이에요. 오늘 준비한 와인은 아이슈베르그라는, 어, Grand Cru 밭에서 만든 리슬링인데요. 알자스에서는, 어, 부르고뉴랑 비슷하게 이렇게 밭에 Grand Cru 이름을 매겨놓은 게 있어요. 이게 쉰 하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슈베르그는 이 쉰 하나 Grand Cru 밭 중에 하나인 거죠. 어, 아이슈베르그의 땅의 특징은 석회질이 굉장히 풍부하고 이 석회질이 층층이 쌓이면서 만들어진 이회암도 많이 있고요. 더불어서, 어, 모래 알갱이들이 뭉쳐져서 만들어진 사암이라는 것도 풍부해요. 어, 불어로는 이걸 grè라고 하는데 알자스에서 굉장히 특징적인 땅, 어, 지질 중에 하나인데, 어, cathédrale 뒤에 보시는 cathedrale을 보시면은 약간 핑크빛이 돌죠. 요게 이제 사암, 알자스에서 특징적으로 많이 나는 이 사암을 옮겨다가 지어서, 어, 저런 색깔이 나요. 그리고 이 아이슈베르그는 이백이십에서 삼백사십 미터 정도의, 어, 고도의 altitude에 위치해 있고요. 어, 이 땅은 사실은 화이트 와인을 만들기에 최적화된 땅이라고 해요. 어, 리슬링이나 게비어츠나 피노그리 이런 걸 만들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리슬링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자, 그러면 한번 마셔볼까요?
일단 코에서는 하얀색 과실 위주의, 어, 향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요. 예를 들면은 복숭아나 살구 이런 느낌 강합니다. 그리고 꿀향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미네랄리테도 있고요. 입에서는 코에서보다 굉장히 드라이한데 시트러스 계열의, 음, 과일 맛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예를 들면은 레몬 zest, 레몬 익힌 거 요런 느낌, 레몬이 아주 잘 익은 거 요런 느낌의 과실향이 지배적으로 나요. 그리고 땅에서 올라오는 부시토 같은 mineralité도 굉장히 뒤에서 단단하게 받쳐주면서 올라오고 있고, 이 특징이 단순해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structure, 그러니까 구조감이 굉장히 수직으로 뻗어 있어요. 산도가 날이 선 것 같으면서도, 어, 굉장히 부드러운데 단단하게, 부드럽게, 굉장히 곱게 이런 느낌으로 서 있는 와인이에요. 의외로 칼케아가 있는 땅은, 어, 자주 이 짭짤한 뉘앙스의 미네랄이 올라오는데 이 집은 그런 느낌은 거의 없고요. 그 대신에 이 날선 산도 때문에 혀 옆에 여기 이 부분에, 어, 침이 계속 고이면서 식욕을 굉장히 자극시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부드러워 보이지만, 어, 굉장히 곱게 뻗어있는 이 산도를 감싸주는 onctuosité, 그러니까 이 기름진 느낌이 혀에 계속 미끌미끌거리면서 남아있고요. 굉장히 복합적이면서도, 어, 균형감이 잘 잡혀서 그냥 이렇게 머리 스위치 끄고 마시면은 계속 원샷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와인인 것 같아요. 자, 이 브루노 슈엘러 양조법 중에 굉장히 특이한 게 있어요. 그 오베르뉴의 유명한, 어, 도멘 노 콩트롤이라고 있잖아요. 어, 방상 마리 그분이 하시는 domaine인데, 그 방상 마리가, 어, 브루노 슐러 집에서 인턴을 했었어요. 몇 년 동안. 어, 스타일이 굉장히 닮아 있어요. 방상 마리 그분이 인터뷰하신 내용 중에 보면은 처음에 이 집에 갔을 때, 음, 이렇게 브루노 슐-, 슐러는 나무통을 쓰면서 이렇게 양조를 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양조 숙성, 숙-, 특히 숙성할 때 큰 나무통을 쓰는 걸로 유명한데 불어로는 이걸 foudre라고 하는데요. 알자스에서 쓰는 foudre도 물론 작은 것도 있고 뭐 더 큰 몇천 리터짜리 큰 것도 있는데 사용 목적이 이 나무 향을 주기 위한 게 아니라 그냥 컨테이너 역할만 해주는 거예요. 근데 foudre를 쓰면은, 이 나무를 쓰면은 이녹스나 뭐 요런 느낌의 숙성할 때 쓰는 통의 컨테이너에 비해서 장점이 예, 공기가 어느 정도 순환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인이 계속 양조를 하는 동안, 숙성을 하는 동안 숨을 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보통 부르고뉴나, 어, 그 보르도 쪽에서는 ouillage를 계속 해주거든요. 이렇게 나무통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백삼십팔 리터짜리 나무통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 한두 달 지나면은 이게 와인이 증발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나무통이 숨을 쉬니까. 그러면은 계속 채워주는 거예요. 이 채워주는 용, 어, 와인을, 어, 병에 넣어가지고 구석에 이렇게 쌓아놔요. 그래서 이걸 들고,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이주일에 한 번씩 돌아다니면서 이 공간이, 어, 많이 생기지 않게, 예, 계속 채워주는데 이걸 ouillage라고 해요. 왜 이렇게 하냐면은 이제 와인이 산화되는 걸 최대한 막아주기 위한 거죠. 김치를 담을 때, 어, 그냥 김치통에 꾹꾹꾹꾹 눌러서 뚜껑 덮어서 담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김치가 공기 중에 노출되는 걸 최대한 방지하려고 이 김치를 김, 김장 그 봉투에 싸가지고 묶어서, 어, 꾹꾹꾹 누른 다음에, 어, 김치통에 넣어서 보관하시는 분도 계시죠. 이렇게 하면은 공기 중에 최대한 덜 노출되면서, 어, 그 김치의 프-, 프레쉬한 맛이 계속 살아있다고 이런 테크닉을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와인도 마찬가지로, 어, 공기 중에 최대한 적게 노출하기 위해서 이런 ouillage 기법을 하는데요. 이 브루노 슈엘러는 정말 몇천 리터짜리 큰 양조통에 와인을 담아놓고 ouillage를 안 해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그리고 숙성을 굉장히 길게 하기로 유명해요. 보통 알자스 리슬링 뭐 Grand Cru급이 아니면은, 어, 몇 달, 이, 삼 개월에서 길어봐야 열두 달 정도 숙성하고 바로 병입해서 시장에 보내는 게 일반적인데 이 집은 이, 삼 년 정도 굉장히 길게 숙성해요. 그 기간 동안 ouillage를 안 하는 거죠. 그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방상마리 도멘 오 콩트롤 이분이 병입하기 전에 이제 와인 한번 soutirage라고 한번 주스를 쭉 뽑거든요. 그러면은, 어, 중력에 의해서 가라앉은 그 찌꺼기들은 내버려두고 나머지만 쭉 뽑는 거예요. 뽑아서 다른 통에 옮기는 거예요. 그럼 와인이 한번 숨을 쉬, 쉴 수도 있고 이 찌꺼기들도 자연스럽게 거를 수 있고 굳이 인위적인 필터링을 안 해도 자연스럽게 거를 수 있겠죠. 그런 작업을 하는 와중에 보니까 이 foudre에 와인이 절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론적으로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부르고뉴나 뭐 보르도 쪽에서 와인을 예를 들어 했던 사람이다. 그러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주라 지역의 vin jaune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기법이지, 어, 일반 드라이한 와인 만들 때 쓰는 기법이 전혀 아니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분이 굉장히 놀라신 거예요. 근데 이제 브루노 슐러 아저씨가 걱정하지 마, 와인 다 잘 만들어질 거야 이렇게 해갖고, 어, 병입을 했더니 의외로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러니까 윗부분은 공기 접촉이 계속 된 상태니까 약간 산화가 돼 있어요. 아랫부분은 와인 찌꺼기와 함께 몇 년 동안 있으면서, 어, 좀 산소가 부족한 환원 상태, reduction 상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soutirage, 그러니까 와인 주스를 뽑, 옮겨 담는 작업을 하면서 두 개가 섞이면서 밸런스가 맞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산화된 상태에 쭉 유지가 되면서 굉장히 상큼한, 신선한, 어, 어린 과실 맛은 어느 정도 사라지지만 mineralité가, 어, 오히려 부각되면서 굉장히 독특한 느낌의 와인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 브루노 슐러, 슐러의, 어, 양조법 중에 하나예요. 이 calcaire에서 나오는, 어, mineralité는 수직적인 산도가 특징적이거든요. 이거를 굉장히 강조하는, 어, 테크닉인 거죠. 브루노 아저씨가 한 인터뷰를 보면은 sulfite를 안 쓰고 계속 이렇게 공기 중에 노출시켜 놓으면은 처음에는 좀 그 acide volatile, 휘발성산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병입을 했을 때. 근데 이게 몇 년 지나면은 자연히 없어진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젊은 내추럴 와인 메이커들 사이에서 트렌드는 이런 이, 삼 년 안에 소비될 수 있는, 어, 그런 와인을 만, 많이 만드는 게 좀 일반적으로 된 것 같은데, 이 브루노 슐러는 여전히 사, 오 년 혹은 그 이상 장기 숙성이 가능하고 장기 보관 후에 마시면 더 맛있는 이런 와인들을 만드는 게, 어, 특징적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마시는 것도 이천십사 년 빈티지인데 실제로 마셔보면은 전혀 오래된 느낌이 안 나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이, 삼 년 내에 소비될 수 있게 만드는 와인들은, 어, 한 오 년, 육 년, 칠 년 정도 지난 후에 마셔보면은 그 꿀향, 그러니까, 어, arôme tertiaire라고 해서 세 번째 카테고리에 있는 숙성됐을 때 나오는 아로마들이 굉장히 지배적으로 많이 나는데, 이 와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그 포도 자체에서 나는 과실향, 그런 fruity하고 신선한 그런 향이 지배적이에요. 전혀 오래된 와인 느낌이 안 나는 거죠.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브루노 슐러 와인 마셨을 때가 피노누아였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내추럴 와인은 잘 몰랐고 그냥 알자스 피노누아, 부르고뉴 피노누아, 뭐 루아르 피노누아 이렇게 비교 tasting을 해보고 싶어서 샵에 가서 알자스 피노누아 하나 추천해주세요 했는데, 사실 알자스는 피노누아가 맛이 없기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구색 맞추기로 한 병 정도 준비하려고 갔었어요.
근데 그때 우연찮게 그 샵에서 추천해 주신 와인이 이, 어, 슐러 집의 피노누아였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다른 부르고뉴나 루아르 피노누아 다, 어, 한 방에 먹일 만큼 너무 맛있는 거예요. 특히 그 다음날, 다음 다음날 마셔도 맛있을 만큼 이 와인이 보관성이 되게 높은 거예요. 이게 이, 삼 년 정도 우이아지 와인을 첨가하는 걸 안 하고 계속 장기 숙성을 하면서 와인이 이 힘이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외부의 이런 환경이 변하더라도 와인 자체가 포텐셜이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와인이 뭐지? 이러고 그때 처음으로 이 도멘을 알게 돼서, 그래서 그 계기로 뭐 다른 리슬링, 피노그리, 뭐 이 집의 유명한 이제, 어, 와인들을 많이 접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 도멘을 좀 안 유명하고 작은 그런 저렴한 와인을 판매하는 그런 도멘인 줄 알았어요. 와인을 잘 몰랐을 때 이제 접했으니까. 근데 알고 보니까 굉장히, 어, 유명한 도멘이고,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 가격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아, 뭐 한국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이 돼 있겠지만, 왜냐하면 이제 너무 생산량이 적으니까 있겠지만, 프랑스에서는 다른 이 같은 급의 와인이랑 비교해 봤을 때 가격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도 브루노 슐러가 유명한데도 아직 그 좀 이렇게 약간 낮은 그 가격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 어, 부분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 알자스에서, 어, 제가 좋아하는 와인 하나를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어, 만약에 반응이 조금 괜찮으면 또 제가 좋아하는 와인 혹은 좀 추천드려 볼 만한 와인 컨텐츠를 계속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쏨이었습니다. 안녕.